아, 이 피부가 왜 이렇게 뻑뻑하지?
기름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이럴 때는 이거 오일을 좀 발라야 돼요.
아, 이게 중요해?
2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시 돌아온 선수 트레이너 육성 프로젝트 트레이너가 알고 싶다 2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1기 종료 후에 굉장한 연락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좀 약간 심도 있게 나이가 좀 있으시고 전공자분들을 위해서 바로 2기를 3월달에 한번 추진하려고 했으나 제가 출장이 잡혀버리고 그리고
저도 출장이 잡히면서 일정이 좀.
네, 완전 꼬여버렸죠.
네.
그래서 2기를 중간에 한 이틀 정도 이틀도 아니야. 하루인가 공개하고 바로 이렇게 좀 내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2기에 그래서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좀 다른 느낌이 하나 있는데, 오, 멤버가 좀 바뀌었습니다.
네.
우리 유리 선생님이 이번 달을 끝으로 좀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어서 우리 새로운 젊은 피, 젊은 피, 우리 창범쌤이 같이 이 멘토로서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트알 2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또 교육 내용이 좀 어떻게 됩니까?
일단 교육 내용은 크게 1기랑은 다를 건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 인체 해부학이죠. 일단 네, 해부학 중요하죠.
해부학 중요하지.
그 해부학이라는 건 뭐 어떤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또 어떻게 또 작용을 하는지 알아야 적용을 또 트레이닝 어떻게 시킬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좀 스트레칭 있죠.
기본이지. 네. 스트레칭.
네.
우리 1기 때 친구들이 스트레칭을 엄청 거부했어요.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사람을 다루는 방법을 상당히 좀 어렵죠. 이게 모르고 주물르고 뭐 모르고 찍고 하는 거보다는 알면서 정확한 동작하고 이런 게 굉장히 좀 버거워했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입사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스트레칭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그렇게 어렵나요?
저는 처음에 이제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뜻대로 안 나오니까 동작이.
네. 네.
그래서 저는 초반에 <laughs> 그만큼 이제 답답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뜻대로 안 나오니까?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정말 힘들었어요, 초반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군요. 그리고 스트레칭을 하고 또 마지막은 뭐죠?
네, 그 다음에 기능적인 훈련입니다. 저희 센터가 제일 강점이죠.
기능.
어떻게 보면 기능적 훈련하는 게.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훈련을 하고 또 어떤 선수들에게 어떤 트레이닝을 좀 기능적으로 적용을 하는지 좀 알려주는 기회가 되죠.
맞아요. 그걸 제일 궁금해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스트레칭이나 해부학을 공부하러 오시는 것보다 저희가 막 SNS나 이런 데에서 조금 이제 영상도 올리고 하니까 특히 유튜브에도 쇼츠 보면은 저희들 운동 빵빵빵빵빵 막 이렇게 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지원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트레이너가 알고 싶다의 교육 시스템 특징 뭐가 있을까요?
저희 일단 교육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멘토 멘티제로 이제 1대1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렇죠.
네, 각 주차마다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바뀌게 돼서 한 3주 동안 이제 3명의 선생님이 이제 각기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스타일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고 이제 좀 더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각기? 아, 미안. 네. 아, 맞아요. 저번에도 한번 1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스타일이 좀 전체적으로 많이 달라요. 저는 조금 더 퍼포먼스고 기능적이고 파워풀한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이쪽은
저는 좀 기초에 좀 기반을 둔 그런 훈련 스타일을 많이 시킵니다.
그러니까 기계적.
네.
기계적이지. 그러니까 넌 1이 안 되니? 1은 못 가!
<laughs>
그리고 우리 편쌤은 좀 어떤?
저도 일단 아직은 제 스타일을 정확하게 확립은 하지 못한 상태에서 좀 더 기본적인 거에 좀 초점을 두고 트레이닝을,
제 생각에는 조금 농구 스타일로 할 것 같아요.
아, 농구 스타일.
아주 그냥 그냥 박스티 입고 <laughs> 무릎 아래 하고 이런 거 하실 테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스티 안 입고 안 가르쳐줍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대충 한번 얘기했는데 우리 멘토와 멘티들이 만나는 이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이 멘토들의 교육 목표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일기를 해봤을 때 굉장히 좀 기초적인 거에 계속 제가 좀 꽂혀 있잖아요, 항상.
아, 그렇죠.
꽂혀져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뭔가 알려주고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이게 시간도 짧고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제 툴에 좀 안 맞게 좀 돌아갔던 부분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말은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에 끝날 때 가장 좋았던 선생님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는 권영을 많이 지목했어요.
네. 아, 그랬나요?
네.
<laughs> 그래요?
아, 많이 지목하더라고. 난 안 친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진 않더라고.
아, 그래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렇습니까?
그랬던 것 같고, 우리 새롭게 영입된 뉴페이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직이 트레이닝을 조금 시켜볼까 합니다.
네. 오, 조직이.
네.
오.
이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좀 더 교육을 시키고 싶고, 이제 사람 몸을 다루는 일이 결코 좀 쉽지만은 않다라는 걸 좀 더 깨닫고 가면은 이제 앞으로 트레이닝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 몇 살이지?
저 28살입니다.
여기 들어올 텐 애들이 MZ인데, 네가 조져질 수도 있다는 소리야. <laughs> 그래서 우리 편쌤은 조짐을 당하든 조지든 둘 중에 하나다.
충분합니다.
그렇게 보면 되고, 저는 원래 1기 때는 제가 그랬거든요.
네.
현실을 보여주겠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했었었는데 이게 애들이 날 싫어해. <laughs>
피해, 피해, 피해 다녀.
많이 피하더라고. 나 그래서 조금 소외감 들었어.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내가 재활요정인데. 좀, 그래서 이번 2기 때는 단짠 선수 트레이너가 뭔지 보여주겠다. 좀 달고 짜고 열받게 하면 좀 맵고? <laughs> 이런 느낌으로.
아, 그렇게 좀 색깔이 다양하게. 네.
네, 그래서 단짠 스타일로 요번에 한번 여러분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원 기간하고 이제 내용들이 좀 궁금하실 텐데, 우선 지원 기간은 6월 26일부터 30일까지 5일만 받습니다. 그리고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우리 합격자는 총 3명만 뽑겠습니다.
네.
그래서 1대1 마크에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확립하도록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조하시고, 그리고 신청은 영상 댓글란에 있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